아예 집구석이 동물의 왕국이야 뭐야 이거. 얘는 왜 들어왔어? 니 까발레 킹찰스 스파니엘 니 왜 들어왔어? 누가 들어오라 했어? 집구석이 완전 동물의 왕국입니다. 막 지 맘대로 막 들어왔다 나갔다 난리 났네요 진짜. 야, 일어나봐. 야옹이, 니는 왜 니 맘대로 왔다 갔다 해? 야옹이, 내가 니 쥐 잡으라고 고용했는데 왜 쥐는 안 잡고 맨날 집에 왔다 갔다 하면서 털이나 흘리고 다녀. 혼내줄까? 한 마리 어디 갔어? 한 마리. 한 마리 어디 갔어? 이것들이 정말 군기가 빠졌나? 야, 줄 서. 줄 서라고! 새끼들. 똑바로 서. 차렷. 열중샷. 니 앉아. 차렷. 차렷. 야, 까망이, 니 가방에 왜 들어가? 내 가방이야. 들어가지 마. 이거 완전 동물의 왕국이야 뭐야 이거. 고양이 이리 와봐. 까망이 이리 와봐. 어허, 이놈의 새끼들 말 안 듣네. 야, 내 가방에 들어가지 마라 했지? 그래, 개, 니는 가만히 앉아있어. 핵핵하지 마. 개비리는 나니까. 알았어? 야, 까망이, 내 선글라스 거기 들어있는데 만지지 마. 이 까망이가 이거 혼내줄까? 야, 야, 큰일 났다. 아저씨 왔다. 빨리 숨어라. 그래. 네가 제일 착하네. 네가 제일 착해.